안녕하세요. 저는 김태레비입니다. 오늘은 첫 영상인데 오늘은 유희왕 카드를 한번 소개해 볼 거예요. 잘 들어주고 오늘은 처음이니 긴장돼도 화를 많이 내주, 안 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번 소개할 덱은 오드아이즈 펜듈럼 덱입니다. 엑스트라 덱, 마법, 함정, 몬스터 미리 따로따로 설명을 할게요. 일단 엑스트라 덱 먼저 소개를 할게요. 엑시즈 먼저 설명을 할게요. 다크 리벨리오 엑시즈 드래곤, 태양 흑룡 오드아이즈 리벨리오 드래곤 한 장, 태양 흑룡 오드아이즈 레이징 드래곤 한 장, 오드아이즈 앱솔루트 드래곤 한 장, 별을 새기는 마술사 한 장, 비스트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한 장, 엔터메이트 게틀링 구 한 장, 스타일 베놈 퓨전 드래곤 한 장, 태양용 지아크 한 장, 룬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한 장, 오드아이즈 보텍스 드래곤 한 장, 브레이브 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한 장. 이거는 싱크로, 아까는 융합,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 한 장, 클리어 윙 싱크로 드래곤 한 장, 엘라이트 팔라딘 한 장, 오, 오드아이즈 메테오버스트 드래곤 한 장. 엑스트라 덱을 다 설명해 줄 거예요. 이제 메인 덱을 설명해 줄게요. 함정 카드를 먼저 설명해 줄게요. 강재 탈출 장치 한 장, 파문의 배리어 웨이브 포스 한 장, 펜듈럼 에리어 한 장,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힘 한 장, 펜듈럼 스위치 한 장, 펜듈럼 리본 한 장, 어메이징 펜듈, 이번엔 마법 카드를 설명해 줄게요. 어메이징 펜듈럼 한 장, 싸이클론 두 장, 나선의 스트라이크 버스트 한 장, 오드아이즈 퓨전 한 장, 일루전 벌룬 한 장, 펠룬, 펠, 펜듈럼 콜 한 장, 천공의 홍채 한 장, 초히포 카니발 한 장, 엔터메이트 디스키보 홉. 이번엔 몬스터를 설명해 줄게요. 엔터메이트 디스커버 히포 한 장, 엔터메이트 윗 바이퍼 한 장, 엔터메이트 보트아이즈 리저드 한 장, 카오스 솔저 개벽 한 장, 엔터메이트 슬라이핸드 매지션 한 장, 엔터메이트 스파이크 이글 한 장, 엔터메이트 플로스크를 한 장. 이번엔 펜듈럼 몬스터를 설명해 줄게요. 엔터메이트 파이머 머플라이오 한 장, 엔터메이트 래프메이커 한 장, 초전신용 오드아이즈 레볼루션 드래곤 한 장, 엔터메이트 오드아이즈 디졸버 한 장, 크로노그래프 매지션 한 장, 엔터메이트 실버 크로우 한 장, 엔터메이트 파트나카 한 장, 엔터메이트 트럼프 윈치 한 장, 엔터메이트 도크 로베트 조커 한 장, 엔터메이트 펜듈럼 매지션 한 장, 법안의 마술사 한 장, 각검의 마술사 한 장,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세 장, 상생의 마술사 세 장, 별을 잇는 마술사 두 장, 시간을 잇는 마술사 두 장, 상극의 마술사 두 장, 흑악의 마술사 한 장, 홍채의 마술사 한 장, 백익의 마술사 한 장, 아스트로드 그래프 매지션 한 장. 이렇게 펜듈럼 몬스터 다 보여줬습니다. 이제 김태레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에 찾아봐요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토잉.